가로 모드 괜찮네. 가로 모드 괜찮구먼. 좋다, 이게. <laughs> 목 돌아가유. 군산? 군산 갔을 때 구경 못하고 잠깐. 아니요. 아, 이거 알아서 바뀌는 것 같은데? 내가 바꾸는 거 아니고. 좋네, 이거. 가로 모드가 좋네. 사투리? 사투리 잘 못하겠어. 대본은 보고 연습하는데 일상에선 잘 못 쓰겠어. 아, 근데 세로 모드는 약간 너무 얼굴이 커서 부담스러워. 아니, 요염한 게 아니고 그냥 기댄 건데. 얼굴이 데뷔 때 느낌이랑 비슷하다니요. 나 얼마나 늙었는데. 필리핀 가고 싶다. 나도 많이 늙었어. 늙었어, 늙었어. 아니, 선우 때문에 프로듀스 봤는데 다 어리더만. 늙었어, 늙었어. 선우가 제일 큰형 같던데. 난 이제 민증 검사도 안 한다고. 아, 그 친구들이 어린 건가?
그럼요, 아낀다 갔죠. 아이고, 고3 화이팅 하세요. 할 수 있어. 이러다가 잠잘 수도 있겠다. 하긴 나 어려 보이니까 아직 고등학생 역할도 하겠죠? 병호가 02년생. <laughs> 병호 02년생입니다. <laughs> 몸이 안 돼요. 아니, 지금 자면 밤에 어떻게 자? 흑발? 나 갈색 머리 하고 싶은데. 늙었다고 안 할게요. 미안합니다. 안 돼, 이거 켜놓고 어떻게 자. 나 스케줄 끝났어요. 네, 혼자 있죠. 병호 머리? 인스타에 올렸는데. 이 내 인스타 안 봤구만. 아니, 귀 아직도 뚫려 있어요. 귀 아마 뚫릴 거야, 지금. 친구랑? 화면 계속 왜 이래? 렉 걸리죠?